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마음만은 부자인 김서방이라는 한량 양반이 살고 있었다. 그는 양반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벼슬길이나 책 읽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 그렇다고 몸쓰는 일도 잘하지 못했다. 그저 혼자 유유자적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전부였다. 어떤 날은 뒷산 봉우리에 올라가 바람을 쐬다 오기도 하고, 흐음, 역시 이 맛이지. 오늘처럼 맑은 날엔 산 정상에서 마을을 내려다봐야 마음이 확 트이는 기분이 들지. 따뜻한 햇볕에 살랑거리는 바람도 참 좋구나 하고 중얼거렸다. 또 어떤 날은 장터에 나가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사람 구경을 하기도 했다. 아이고, 오늘도 사람들이 많구나. 헌데 저것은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신기한 것들이 참 많이 나왔네. 하고 감탄했다. 가끔은 강가에 나가 낚시를 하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오늘은 물고기가 안 잡히는구먼. 뭐 잡히면 좋고 아니어도 좋지. 이렇게 자연과 어울려 사는 것이 바로 즐거움 아니겠는가 하며 스스로 만족했다. 그렇게 결혼한 지 며칠 되지 않아 김서방의 아내는 자신이 나서지 않으면 이 집 살림이 망하겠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결혼한 지 열흘 만에 남의 집 밭일을 하며 품삯을 벌기 시작했다. 밤에는 옷감을 받아와 바느질을 하며 밤샘하기 일쑤였다. 먹고 살기도 힘든 살림에 변함없이 한량처럼 지내는 남편의 모습은 아내의 속을 뒤집어 놓았다. 아내는 잔소리를 퍼붓기도 했지만 김서방에게는 속 울음에 불과했다. 그러는 와중에도 아이들은 계속 늘어 어느새 아들이 셋이나 되었다. 앞으로 살 길이 더욱 막막해졌지만 김서방은 여전히 달라지지 않았다. 어느 날 답답함에 지친 아내는 남편의 미래가 궁금해서 점쟁이를 찾아가기로 마음먹었다. 힘든 살림에도 돈을 조금씩 모아 용하다는 점쟁이를 찾아갔다. 아내는 김서방의 사주를 물었고 점쟁이가 하는 말이 어디 보자. 이 사람 팔자에 아들만 일곱이요. 라고 하는 것이었다. 아니, 그게 뭔 소리요? 우리 아들은 셋밖에 없는데. 아내가 되묻자 점쟁이는 사주에 나와 있어. 아들만 일곱이요. 아들이 셋 있다고. 그럼 앞으로 넷이나 더 낳는다는 말이요. 아내는 점쟁이의 말을 듣고 정신이 아득해졌다.
지금도 먹고 살기 힘든데 어찌 일곱씩이나 키우란 말이오. 자식을 넷이나 더 낳아야 한다니 온 식구가 굶어 죽을 것만 같았다. 집으로 돌아온 아내는 며칠 동안 이불을 뒤집어 쓰고 고민에 빠졌다. 남편은 변할 기미도 보이지 않고 혼자서 식구들을 다 먹여 살려야 한다는 생각에 없던 병도 날 것 같았다. 며칠 후 아내는 마실 나가는 김서방을 붙잡아 앉혔다. 여기 좀 앉아보시오. 할 말이 있어. 아내는 눈물을 훔치며 단호하게 말했다. 여보, 나 더 이상 못하겠어요. 우리 갈라서요. 내가 당신 팔자를 보고 왔는데 당신 사주에 아들만 일곱이래요. 나는 혼자서 일곱을, 아니 당신까지 8명을 어떻게 먹여 살립니까? 우리 아들 셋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 키울 테니 당신 몸 하나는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 김서방은 갑작스러운 아내의 말에 당황했지만 이내 결심한 듯 집을 나섰다. 알겠소, 알겠어. 내가 어떻게든 내가 잘하는 것을 찾아서 돈 벌어 돌아오겠소. 그동안 애들이랑 잘 지내시오. 아내는 마지막으로 쏘아붙였다. 돈 어마어마하게 벌어올 거 아니면 절대 돌아오지 마시오. 김서방은 아내가 단지 화가 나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하며 이 기회에 여기저기 유랑이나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렇게 돈 한 푼 없는 김서방은 정처 없이 떠돌이 생활을 시작했다. 다행히 인상이 좋고 말솜씨가 뛰어나 사람들에게 잘 얻어먹고 다녔다. 해가 질 무렵 김서방은 고풍스러운 한마을에 도착했다. 그는 그중 가장 으리으리한 집을 골라 문을 두드렸다. 하인이 나와 그를 맞았고 김서방은 지나가는 과객인데 하룻밤만 묵어갈 수 있을까 해서 왔소. 라고 물었다. 하인은 머뭇거리더니 주인에게 여쭤보고 오겠다고 했다. 잠시 후 하인은 돌아와 그를 사랑방으로 안내했다. 널찍한 사랑방에 앉아 있으니 곧 푸짐한 상이 들어왔다. 와, 역시 부잣집은 다르구만. 술까지 나오네. 김서방이 술병을 들려는 찰나 나이 지긋한 집주인 영감이 방으로 들어왔다. 잘 오셨소. 사실 우리 집은 원래 남자 손님을 들이지 않는데 오랜만에 술 마실 친구가 필요해서 모셨지. 둘은 밤늦도록 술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김서방은 자신의 기구한 사연을 털어놓았다. 아내가 점쟁이에게서 아들만 일곱이라는 말을 듣고 자신을 집에서 내쫓았다고 말이다. 그러자 집주인 영감은 탄식하듯 입을 열었다. 참 인생이라는 것이 운명의 장난 같구려. 나는 사실 아들이 넷이나 있었소. 그런데 흉악한 팔자 탓인지 그 든든했던 아들놈들이 모두 죽었지. 아들 넷을 잃고 내 며느리만 남았소. 이제는 자식도 손자도 없어 대가 끊길 상황이라오. 김서방은 그런 영감을 위로했다. 너무 낙담하지 마십시오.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 힘내십시오. 다음 날 아침 집주인 영감은 밤새 한숨도 못 잤다며 김서방을 찾아와 부탁을 했다. 내가 자손이 없지 않소. 당신 사주에는 아들만 일곱이나 있다지 않소. 그러니 내 며느리들과 동침하여 내 대를 잇게 해주시오. 그 대가로 재산을 떼어주겠소. 김서방은 처음에는 처자식이 있다며 거절했지만 언제 끝날지 모를 고달픈 유랑 생활에 지쳐 결국 영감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하루빨리 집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김서방은 큰 며느리부터 차례대로 동침하기로 했다. 그 첫날 밤이었다. 김서방은 사랑방 구석에 앉아 초조한 마음으로 첫째 며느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잠시 후 방문이 열리고 고개를 푹 숙인 첫째 며느리가 들어왔다. 정적이 흐르는 방 안에서 며느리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손님께서도 아버님의 뜻을 따르시는 것이니 너무 어려워 마십시오. 오랜 세월 수절하며 가슴에 응어리진 한이 저를 숨막히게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모른 척하고 싶지 않습니다. 며느리의 떨리는 목소리는 진심을 담고 있었다. 그녀는 눈빛만으로도 끓어오르는 욕망과 해소되지 못한 갈증을 드러내고 있었다. 김서방은 그녀의 말에 깊은 연민을 느끼며 술 한 병을 비운 후에야 비로소 잠자리에 들 수 있었다. 그날 밤 며느리의 품은 뜨거운 불길 같았고 서로의 응어리를 풀어내려는 듯 격렬한 숨소리만이 방안을 채웠다. 둘은 오랜 시간 억눌려 있던 감정의 파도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서로의 온기를 확인했다.
다음 날 아침 김서방은 옆자리를 돌아보았지만 며느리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이제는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자신의 몫을 챙겨 집에 돌아가겠다고 다짐했다. 낮에는 좋은 음식과 정원을 거닐며 시간을 보냈다. 유유자적하는 삶을 추구하던 김서방에게는 이 집이 딱 맞는 곳이었다. 밤이 찾아왔다. 두 번째 밤, 둘째 며느리가 들어왔다. 그녀는 첫째 며느리와는 달리 수줍음이 많아 얼굴을 들지 못하고 문 옆에 바싹 붙어 앉아 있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만 있자 김서방이 그녀를 달랬다. 부인, 부끄러워 마십시오. 우리 모두 영감님의 뜻을 따르는 것뿐입니다. 부인은 그저 영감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자손을 만들어 드리는 것뿐입니다. 다른 뜻은 없습니다. 김서방의 따뜻한 말에 둘째 며느리는 조금씩 마음을 열었고 긴장했던 몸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김서방에게 다가섰고 김서방의 손길이 닿자 그녀의 몸은 부르르 떨렸다. 오랜 금욕의 시간이 그녀의 몸을 낯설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감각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날 밤은 서로의 서투름이 오히려 순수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밤이 되었다. 셋째 밤, 셋째 며느리가 들어왔다. 그녀는 긴 세월 동안 억눌려왔던 욕망을 감추지 못했다. 방에 들어서자마자 그녀의 눈은 뜨겁게 타올랐고 김서방을 향해 망설임 없이 다가왔다. 이제껏 누군가의 아내로 며느리로 살았지만 여자로서의 삶은 없었습니다. 제 가슴 속에 불덩이를 꺼뜨려 주십시오. 그녀는 마치 사막을 건너는 나그네처럼 간절하게 물을 찾듯 김서방의 몸을 탐했다. 그녀의 간절한 부탁에 김서방은 그녀의 몸을 감싸 안았고 셋째 며느리는 오랜 갈증을 해소하듯 거친 숨을 내쉬며 밤을 지새웠다. 서로의 몸이 부딪히는 소리, 숨막히는 열기, 그리고 멈출 줄 모르는 격정적인 몸짓은 그들의 억눌린 감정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마지막 밤이었다. 김서방은 이제는 편안한 마음으로 술잔을 기울이며 막내 며느리를 기다렸다. 막내 며느리는 다른 며느리들과는 달리 몸집은 작고 여리여리했지만 목소리와 눈매에서 당찬 기운이 느껴졌다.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막내 며느리는 긴 망설임 끝에 결심을 굳힌 듯 망설임 없이 김서방과 잠자리에 들었다. 그녀는 육체적인 욕망보다는 사랑방 손님에게서 느낀 인간적인 연민과 신뢰를 바탕으로 그에게 모든 것을 내주었다. 그녀의 몸은 차분했지만 깊은 곳에서는 조용히 타오르는 불꽃처럼 뜨거웠다. 그녀의 섬세한 손길과 숨결은 김서방의 마음을 깊이 울렸고 그날 밤은 서로를 향한 진심이 오가는 그 어떤 밤보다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다. 그렇게 김서방은 막내 며느리와의 합방까지 마치고 잠이 들었다. 그런데 새벽녘 누군가 그의 어깨를 흔들어 깨웠다. 막내 며느리였다. 어서 일어나십시오. 당신은 오늘 우리 집에서 죽습니다. 김서방은 깜짝 놀라 눈을 비볐다. 그게 무슨 소리요? 내가 이 방을 나가면 누군가 들이닥쳐 당신을 해할 것입니다. 사실 제가 어젯밤 마당에서 아버님과 낯선 사내가 대화하는 것을 엿들었습니다. 사랑방 손님을 제거하라는 명을 내리고 계셨습니다. 그제야 김서방은 모든 것을 깨달았다. 돈에 눈이 멀어 목숨을 걸다니 어리석은 짓을 했다고 자책했다. 막내 며느리는 다급하게 말했다. 정신 차리십시오. 집 뒤에 대나무 밭으로 숨어 도망가면 쉽게 잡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김서방은 막내 며느리가 알려준 대로 뒷담을 넘어 대나무 밭으로 숨어들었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멀리 달아났다. 그렇게 또다시 길거리 생활이 이어졌다. 이제 김서방은 누가 봐도 거지나 다름없었다. 사는 것이 고달파졌다고 느꼈다. 그러다 우연히 그 마을을 지나게 되었고 지난 일들이 궁금해 지나가는 사람에게 영감의 집을 물었다. 아, 그 집 노인은 죽은 지 3년 됐지. 그 집 식구들은 잘 사냐고. 며느리들이 아들을 하나씩 낳아 잘 키우고 있지. 그 말을 들은 김서방은 복잡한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그 집을 향해 갔다. 집 앞에 도착하자 하인이 문을 열었고 잠시 후 막내 며느리가 나와 반겼다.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기다렸습니다. 김서방이 어리둥절해하며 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 나머지 며느리들도 모두 마당으로 나와 그를 반겨주었다.
그들은 김서방에게 돌아온 이유를 설명했다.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저희는 많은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버지 없이 자라는 것보다 친아버지와 함께 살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당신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김서방은 자신이 이미 처자식이 있다고 말했다. 그러자 막내 며느리가 덧붙였다. 그분들도 이 집에서 같이 사는 것은 어떠십니까? 그쪽 자식들도 아버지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김서방은 아내가 힘들게 살고 있을 모습을 떠올리며 이곳에서 모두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는 생각에 결국 아내와 아들 셋을 모두 불러 함께 살게 되었다. 그는 그동안 못한 좋은 아버지 역할을 하기 위해 누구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한다. 아들만 일곱이라는 점쟁이의 예언을 피해보려 집에서 쫓겨났지만 결국 운명은 그를 과부 넷이 사는 집으로 이끌었으니 사람의 운명이란 참으로 신비하다 할 수 있겠다.